안녕하세요, 에이치림입니다. 어, 오늘은 캔들을 보는 원리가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이런 캔들들이 있죠. 이런 그림들이 어떤 식으로 해야지 나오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간단한 심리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어제 이거 영상 올렸었는데 이게 한 조회수 백 케이, 이백 케이 나올 줄 알아, 알았는데 이천 회가 나왔더라도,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다시 한 번 더 찍어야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때 영상 찍을 때 너무 대충 찍어가지고 조금 부끄럽습니다, 제가. 그래서 <laughs> 어, 어떤 식으로 제가 이 캔들을 바라보는지 한번 다시 한 번 더 찍도록 하겠고, 조금 더 이것보다 이 영상보다 업그레이드 돼서 어, 찍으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 캔들을 보는 원리가 있는데, 어, 일단 캔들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는고, 뭐 이 캔들에서 어, 의미하는 바가 어떤 심리가 반영이 되어 있는지를 파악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 가지고 여러분들 막 이런 캔들 모양 보셨, 보셨죠? 이런 캔들 모양 같은 경우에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라고 말을 해요. 그러면 이런 캔들이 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지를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런 캔들이 있죠. 이런 캔들 같은 경우에는 이 캔들보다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요. 그러면 이게 왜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지를 이해해야 되고요. 아니면 이런 캔들이 있어요. 이런 캔들 같은 경우에는 하락할 가능성이 높대요. 그러면 이게 왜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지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캔들이 만들어지는 원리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지금 만약에 이 캔들이 빨간색이라고 치잖아요. 빨간색이라고 친다면 시초가보다 종가가 좋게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빨간색이 뜨는 거예요. 그리고 시초가와 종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시작과 끝을 네모로 잇게 돼요. 쉽게 말해서 시작과 끝을 네모로 잇는다라는 뜻은 이런 거죠. 뭐 어떤 종-, 종목이 시작이 여기서 했어요. 뭐 이쯤에서. 그래서 변동폭이 이렇게 돼요. 시작과 끝만 잇는다고 생각하세요. 시작과 끝만 잇는다고 하는데 여기서 마감이 됐어요. 그러면 시작과 끝만 잇는다고 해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시작과 끝만 잇는다. 여기 라인과 여기 라인을 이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박스를 칠하고, 그 다음에 이런, 어, 막대기는 어떻게 그어졌느냐. 여기 있는 최고가 있죠. 최고가를 이렇게 긋고 최저가 있죠. 최저가를 이렇게 딱 그어요. 그리고 빨간색인 이유는 그냥 시초가보다 종가가 좋게 마감했으니까 이게 그냥 빨간색 캔들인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아이고야 뭐야, 이 친구는 그러면 어떻게 그려진 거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시작가가 이게 빨간색이라고 쳐요. 양봉이라고 쳐요. 양봉이라고 친다면 시작가가 여기서 시작을 했는데 주가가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올라갔어요. 올라갔다가 뭐 쭉 내려와요. 뭐 올라갔다가 뭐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가 쳐요. 그래서 요쯤에서 종가가 마감이 됐어요. 이렇게 됐을 때 그냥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긋고 이런 식으로 긋고, 그 다음에 최고가, 최고가 여기서 긋고, 이렇게 긋고, 최저가, 최저가가 여기죠. 그러면 여기서 최저가 캔들 딱 한 줄 긋고, 이 끝이에요. 이렇게 돼서 이 캔들이 만들어진 거예요. 대충 이해가 되시죠? 자, 이거를, 이런 원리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다 라고 친다면, 아, 음봉되는 것도 만들어 드릴게요. 이게 만약에 음봉이다 라고 친다면 어떤 뜻이냐면, 시초가, 종가를 비교했을 때 어, 시작했던 가격보다 종가가 더 낮게 형성이 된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어, 해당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천 원에 생각, 이렇게 천 원에 시작을 했어요. 여기서 천 원에 시작을 해서 어, 뭔가 슈팅을 줄까 말까 하면서 주, 주가가 올라요. 그랬는데 갑자기 하락을 해요. 그래서 시초가보다 더 낮게 형성이 됐다라고 친다면 이런 식으로 캔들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어, 이까지만 설명하면 캔들이 만들어지는 원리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설명을 했다라고 보고 있고, 캔들이 만들어지는 원리 같은 경우에는 다른 유튜버들 봐도 도움, 그, 이해될 수 있는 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캔들이 만들어지는 원리는 다른 유튜버들을 한번 보시고 오고, 이 캔들이 만들어지는 원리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왜 이런 식이 만들어질 때 어떤 심리가 있냐면 이거예요. 이 캔들이 만들어지는 원리는 어, 먼저 이 캔들이 만들어지는 원리를 여기서 설명해 볼게요. 시작가가 여기 있어요. 시작 여기서 해요. 근데 시장에서 무슨 악재가 있나? 뭐 이런 식으로 갑자기 하, 하락을 해요. 어, 뭔가 악재가 있나 봐요. 갑자기 하락을 하다가 어, 갑자기 호재가 떴어요. 뭔가 호재가 있나 봐요. 계속 하락하고 있는데 상승한다는 것은 무언가가 시장에서 좋은 게 있으니까 이렇게 주가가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는 거겠죠. 뭐 재료가 떠가지고 뭔가 하락을 하던 게 상승한다는 뜻은 뭔가 좋은 재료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한 거겠죠. 그리고 상승을 하는데 만약에 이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 버린다 하면 이 재료가 뭐 소멸이 됐다 이런 식으로도 해석할 수 있는데, 이 캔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 주가가 쭉 오른 모습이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지고 종가에서 마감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캔들 같은 경우에는 어, 장 끝나는 그까지 이런 식의 호재거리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식의 캔들이 만들어졌고, 여기서 최고가라고 한다면 여기서 체크하고, 최저가라고 한다면 여기서 체크하고, 그 다음에 캔들을 딱 그어보면 이 캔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 캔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거는 또 빨간색으로 그려지고, 그래서 이런 식의 캔들이 만들어졌다는 뜻은 어 뭔가 시장에서 안 좋은 게 있었나 했, 했는데 바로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런 캔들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에서 올라온다는 뜻은 어, 무언가가 안 좋은 호재가 있었는데, 안 좋은 호재가 있어서 하락을 했는데 뭐 다른 호재가 생겨가지고 올라왔구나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식의 심리가 반영이 되어 있구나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친구를 한번 볼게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만들어진 거죠? 이 친구를 보시면 시작가가 여기에요. 시작가도 여기고 최저가도 이 밑부분이래요. 그리고 이 캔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가 올라가다가 뭐 요쯤에서 마감을 했나봐요. 최고가에서. 그리고 여기서 그냥 하락 안 하고 그대로 마감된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식의 장대 양봉 캔들이 딱 만들어진 거예요. 이 차트만 봤을 때 어떤 심리예요, 여러분? 와, 시작부터 해가지고 끝까지 매수세가 들어왔네. 상당히 이거는 호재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구나. 매수세를 어, 생동, 상당히 매수세가 많이 들어오는구나 라고 해석을 하겠죠. 그러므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어, 상당히 호재다 라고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도 상당히 좋다는 점 어, 말씀드리고 싶고, 이 캔들, 이 캔들 이렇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그럼 이 캔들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 캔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움직임이 만들어졌죠? 밑에 있는 최저가가 여기죠. 그 다음에 아, 최저가, 그 시가가 여기죠. 그 다음에 종가가 여기쯤이에요. 요쯤이에요. 이 상태에서 이걸 기준으로 해서 뭐 주가가 뭐 어떻게 움직였나 봐요. 이게 뭐 이런 식으로 움직였는지 저도 몰라요. 이거는 이건 분봉 봐야 되고, 막 괴랄하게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뭐 어떻게 움직였나 봐요. 근데 여기서 에스디는 핵심은 주가가 움직이는데 처음에는 뭐 호재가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여기서 뭔가 악재가 있었나 봐요. 뭐 매도세가 많이 나왔다든지 뭐 악재가 터져가지고 주가를 하락한 상태에서 마감을 한 거예요. 뭔가 악재가 있어서 하락한 상태에서 마감을 했으니까 내일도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어? 주가가 갑자기 왜 하락을 하고 마감을 했지? 그러니까 안 좋은 흐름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러므로 이런 식의 윗꼬리 캔들이 떴다는 뜻은 어, 상당히 안 좋은 흐름이다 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윗꼬리 캔들 같은 경우에는 안 좋다라고 하는 게 충분히 올라갔다가 갑자기 급락을 하니까 어 내가 생각했던 재료가 소멸이 됐나? 이런 식으로 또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얘가 안 좋다, 조금 걱정이 된다. 윗꼬리 캔들, 캔들은 안 좋고 망치형 캔들은 조금은 좋고 어, 장대 양봉은 어, 아주 좋다, 이런 말이 나오는 원리가 이런 거예요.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이런 캔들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 캔들을 한번 볼게요. 편집. 어, 이건 뭐 그렇네. 연결 프로그램. 그림판으로 설명을 할게요. 이게 아이씨, 이걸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지 여러분들한테 잘 설명을 했지. 자, 어제 영상 이거에 대해서는 이 영상에서도 대충 설명을 드렸으니까 조금 더 발전된 캔들이라고 할 수 있는 난이도가 높은 이런 캔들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화질을 좋게 하고 싶은데 화질을 좋게 할 수 있으려나?
제가 컴퓨터 사양이 안 좋기 때문에 어, 안 좋다고 하기도 그러네. 지금 다르게 작업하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어, 컴퓨터 화질을 많이 높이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보이겠죠, 여러분? 잘 보이네요, 뭐. <laughs> 어, 이렇다는 점. 이 상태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캔들이 일단 하락하는, 이렇게 되면 상승할 확률이 오십육 퍼센트래요. 자, 이 노란색은 뭐죠? 이 노란색은 뭔지 모르겠는데 뭐 얘가 뭐 상승할 확률이 오십육 퍼센트 조금 더 높대요. 왜 이렇게 생각할까요, 여러분? 이 캔들이 만들어지는 원리를 조금만 더 이해를 해보죠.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였어요. 어떤 캔들이, 어떤 차트가 하락을 하고 있다는 뜻은 계속 쭉 하락할 가능성이 높았겠죠. 근데 이 캔들이 만들어지는 원리가 뭐예요? 이 캔들이 만들어지는 원리. 시초가가 여기 있었어요. 근데 하락하는 매수세에 의해 가지고 잠시 뭐 하락을 했다가 아니면 상승을 했다가 잠시 하락을 하면서 이쯤에서 마감을 한 거죠. 즉 쉽게 말해서 기존에 있는 심리는 어땠냐면 계속 매도라고 하는 게 매도 압박이 심했어요. 매도 압박이 심했는데 이 캔들 같은 경우에는 매도세도 똑같고 매수세도 똑같은 거죠. 이해되시나요? 원래는 평소에 매도세가 강해가지고 하락을 했는데 지금 이 캔들 같은 경우에는 매수세와 매도세가 똑같아가지고 이렇게 정확히 도지형 만들면서 마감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캔들 같은 경우에는 하락하는 캔들에서 도지형은 매도세가 원래는 강했는데 매도세와 매수세가 강해졌다는 뜻은 이 매도세가 상대적으로 약했으니까 이게 같아진 거죠. 그러므로 이 캔들 같은 경우에는 상승할 확률이 조금 더 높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이 캔들을 한번 볼게요. 얘는 상승을 하던 게 도지가 떴어요. 그랬더니 하락할 확률이 높대요. 이건 왜 그러냐? 어떤 게 상승을 하고 있다는 뜻은 뭐죠? 평소에 매수세가 조금 더 우위에, 우위에 있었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 캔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만들어졌다? 어떤 좋은 시가에 이렇게 시작했어요. 근데 이게 상승을 했다가 뭐 하락을 했다가 뭐 상승을 해가지고 똑같은 구간에서 마감을 했죠. 여기서 나타나는 거는 뭐다? 이 캔들에서 나타나는 거는 매도와 매수가 똑같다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원래라고 치면 평소에 매수세가 강했는데 매도세와 매수세가 강해졌다? 어떻게 보면 이 매수세가 평소보다는 약해졌기 때문에 이런 식의 도지형 캔들이 뜬 거죠. 상승하는 애는 평소에 매수세가 강해서 상승을 했는데 어느 정도 주가가 올라오니까 이 매수세가 약해졌다. 그러므로 내일 또 얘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하락할 확률이 좀 더 높다 라고 말하는 거고요. 그러면 뭐 이런 것도 말할게. 뭐 이거는 뭐 하락길 갈림형? 하락 갈림길형?
이거는 뭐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해석하느냐? 이것도 뭐 하락할 확률이 좀 더 높대요. 왜 그러냐면 어떤 게 하락을 하고 있죠. 즉 쉽게 말해서 매도세가 좀 더 우위였어요. 근데 이 캔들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해석하냐면 뭔가 호재가 떴나 봐요. 매도세가 우위에 있었는데 갑자기 시작가부터 쭉 올라간 거죠. 이렇게 봤을 때 와, 엄청나게 매수세가 강한 어떤 재료가 떴겠구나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매도세가 엄청나게 강, 강한데 이런 식의 캔들이 뜬 거는 어느 정도 재료가 떴으니까 이렇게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다음날까지 이어져야지 이게 추세를 전환했다라고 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 어떻게 됐죠? 바로 갭 하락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내려왔죠. 자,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떤 구간 하락하던 경우에서 지금 매도세가 센 구간에서 갑자기 어떤 호재가 터지면서 급등을 했어요. 근데 이 급등을 했던 게 어떤 기대감 때문에 올라간 거겠죠. 근데 이런 게 갑자기 다음날에 시가 갭을 하락을 하고 시작해요. 많이 이때까지 올랐던 게 갑자기 갭 하락을 하면서 요쯤에서 시작을 해버려요. 그리고 나서 종가 마감은 이렇게 밑에까지 끝내면서 내려갔어요. 그렇게 되면 이런 것 같은 경우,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냐면, 아, 분명까지 어제까지는 좋은 흐름이었어. 근데 이 기대감이 뭐 잘못됐거나 아니면 다시 한 번 더 큰 악재가 떴으니까 이런 기대감을 다 잡아먹고 갭 하락까지 하면서 시작을 한 거겠죠. 그러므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다 해석의 차이예요. 여기도 확률이라고 하는 게 육십삼 퍼센트잖아요. 그렇게 육십삼 퍼센트라는 이유가 뭐냐면 그냥 하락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라는 거예요. 얘 같은 경우에는 상승할 확률이 더 높죠. 뭐냐면 평소에 매수세가 상당히 강했어요. 평소에 매수세가 더 강해가지고 올라가나 싶었거든요. 근데 충분히 얘 같은 경우 어떤 그림이냐면 갭을 상승하고 시작을 했는데 뭔가 하락을 해가지고 이런 식에서 종가가 마감을 해서 이런 음봉이 뜬 거죠. 얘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매수세가 좋다 보니까 갑자기 갭 상승까지 했어요. 갭 상승을 하고 나서 아니야 이거 너무 고점이야 하면서 매도세가 쭉 이어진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마감한 건데 다음 날에 보니까 갭 상승을 했는데 어제 시초가 있는 부분까지 그 부분에서 다시 한 번 더 시작을 해가지고 쭉 올라간 거죠. 이렇게 됐을 때 여기에서 느꼈던 사람들의 심리는 뭐냐면 어 이거 너무 고점에서 매수했나? 고점인가? 이거 내가 너무 고점에 매수했나? 좀 걱정 드는 그런 시기였는데 이런 고점이라고 생각한 부분을 아예 박살을 내고 쭉 올라가 버렸죠. 그러므로 아 여기는 고점이 아니구나, 아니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할 가능성도 높고 이런 기대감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어, 이거 나머지도 대충 그리고 어떤 뜻인지는 여러분들이 이해가 될 거라고 봐요. 뭐 이런 것들 보면 하락 타스키 갭요. 얘 같은 경우에도 하락하는 친구가 갭을 뜨고 쭉 하락을 했고, 얘 같은 경우에도 갭 하락을 세게 하고 나서 올랐다. 그 다음 날에 보니까 얘는 갭 하락을 하나 싶었더니 상승을 마감하면서 올랐으니까 얘 같은 경우는 여기 저항선도 많고 이러므로 어, 뚫어줄 것 같지는 않다. 뚫어줄 확률은 적다. 하지만 어, 올라갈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을까 이렇게 그냥 말하는 것 같아요. 이게 저항 라인이니까.
여기 있는 게 저항 라인이니까, 이 노란색이 저항 라인이 아니고 여기 라인이 저항이니까 대충은 뭐 이런 것 같은데 이 노란색이 뭔지 모르겠네요 지금. 어, 그리고 어, 하락한 걸 확률이 높은 게 뭐죠? 이런 거 한번 분석해 볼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이런 캔들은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낮, 낮, 뭐 높대요. 이 친구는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대요. 이거에 대해서는 왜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이 캔들에서 나타난 심리가 뭐예요? 어, 이거 좋은 거 아닌가 했더니 아니야, 좋은 거 아니야 하면서 쭉 내려왔죠. 그리고 나서 다음날에 봐봐, 내가 좋은 거 아니라고 했지 라고 하면서 갭 하락하고 올라와요. 근데 평소에 흐름을 보니까 여기 라인이 지지 라인인 줄 알았어요. 지지 라인이. 여기가 지지 라인인 줄 알았는데 이날에 이 지지 라인을 깨버리면서 하락을 해버린 거죠. 그렇게 됐다고 쳤을 때 왜 얘는 하락할 가능성이 높냐면, 첫 번째로는 얘가 올라간다라고 쳐도 이 라인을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이 라인을 돌파해주기 위해서는 좀 강한 매수세가 필요해요. 근데 이 정도 강한 매수세가 뜰 확률이 적기 때문에 하락할 가능성이 높고, 시장 인식도 여기서는 더 하락할 것 같다라는 매도세가 우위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한 것 같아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어떠죠? 어, 시작가가 이쯤에서 시작했는데 갑자기 쭉 오른 거죠. 와, 이거 좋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다음날에 갭을 뜨고 생각, 갭을 뜨고 시작, 시작해요. 와, 이거 좋은 거 맞아 하면서 시작가가 여기에서 올라갔다가 이쯤에서 마감하라고 뭐 이런 식의 흐름이 보였나봐요. 그래가지고 뭐 이런 식의 캔들이 보였고, 이 상태에서 이 저항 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있죠. 이 라인을 시작가가 여기서 시작했는데 쭉 올라가면서 여기서 뭐 횡보를 하다가 쭉 돌파를 해서 이런 식으로 마감을 했겠죠. 그래가지고 뭐 이런 캔들이 양봉이 뜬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하면서 마감을 했으니까 상승할 확률이 조금 더 높다. 이렇게 해석, 해석을 한 것 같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그러면 칠십오 퍼센트예요. 칠십오 퍼센트. 평소에도 매수세가 상당히 좋은 종목이었어요, 얘는. 근데 이 캔들이 자, 여기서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어요. 이 상태에서 다음 날에도 또 갭을 뜨면서 시작해버린 거죠. 갭을 떴다는 거는 상당히 매수세가 좋다라는 뜻인데, 갭을 뜨면서 시작을 했고 이 상태에서 저 위에서 상승한 상태로 마감을 했죠. 이러므로 갭까지 뜨면서 상승했다는 것은 그 정도로 매수세가 좋다라는 뜻인데, 갭까지 상승을 했다는 것은 더 매수세가 좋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승할 확률이 높다라고 말하는, 말을 하는 거겠죠. 어, 사실 되게 간단한 원리라서 여러분들이 도움 되시는 분들도 있고 안, 도, 안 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도지형 캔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의 제가 설명도 한번 더 추가를 해드렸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왜 이런 것들 하락할 가능성이 높지, 이런 것들도 한번 여러분들이 체크해 가시면서 어, 캔들을 보는 원리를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해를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서 팁 하나만 드리자면, 지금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는데 이걸 바탕으로 뭐 다른 종목들도 분석을 할 수 있겠죠.
뭐 삼성전자 볼까요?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캔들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캔들이라고. 이 차트를 캔들이 이루어져 가지고 이런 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하나하나의 분봉이 만들어지면서 이런 캐, 이런 흐름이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러면 전체적인 얘를 시황을 봤을 때 이 친구의 흐름은 어떨지를 한번 분석을 해보는 거예요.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뭐 여러분들이 그어 보는 거죠. 그냥 대충 여기 보이는 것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그어요. 제가 여러분들의 심리 심리 하는데 이 심리가 캔들 보는 원리에서 그냥 나오는 거예요. 저도 이거를 이 친구를 어, 캔들로 표시를 해보자 이거죠. 캔들로 표시해보면 시초가, 시작가가 여기죠. 시가가 여기에요. 시가가 여기인데 시작부터 해가지고 지금 이 캔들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올라가다가 어, 하락을 하네? 이러다가 올라가네? 했는데 하락을 하네? 그러다가 올라가네? 어, 애매하다가 쭉 올라가서 마감을 했죠. 그럼 이 캔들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장대 양봉이다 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러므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추세가 좋은 것 같네요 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대충 어떤 건지 이해가 가시나요? 아, 마지막에 좀 꺾이긴 했구나. 어, 꺾이긴 했으니까 이렇게 된다고 치면 여기에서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하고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고니까 이 캔들은 지금 딱 이런 식의 캔들이겠죠. 이 친구는 이런 식의 캔들이다. 하지만 이런 윗꼬리가 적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장대 양봉들 많고 이렇기 때문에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거겠죠. <laughs> 네, 그러면 나머지 어 뭐 어, 박셀바이오, 현대로템, 에이치엠엠, 에이치엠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게 해양이어 가지고 이거 시황 보는 데도 도움 될 수 있으니까 에이치엠엠 차트 같은 거 보시면 얘도 그냥 쭉 장, 장대 양봉이죠. 그냥 이 차트만 보고 어 얘는 장대 양봉을 그리고 있네 뭐 이런 식으로 바라볼 수 있고, 아니면 현대위아? 현대위아는 뭔 종목이지? 현대위아 같은 경우에도 뭐 갑자기 급등했네요. 얘도 뭐 장대 양봉 그리고 있다 <laughs> 뭐 이런 식으로도 볼 수 있겠죠. 이 캔들을 보는 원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차트에도 대응을 대입을 할 수 있다. 이거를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짧게 잡고 길게 잡고 가느냐에 따라 가지고 전체적인 시황의 흐름도 볼 수 있겠고, 아니면 짧게라고 본다면 짧은 시황, 시황의 흐름까지도 볼 수 있겠죠. 만약에 애매하다라고 한다면 삼성전자 치고 분봉 딱 누르고 딱 봤을 때, 오 분 딱 봤을 때, 아, 오 분봉 최근의 흐름 동안, 최근에 오 일의 흐름 동안 여기서 캔들이 나타내는 의미는 뭐 이런 식의 장대 양봉을 만들어내고 있네, 이 여기에서 심리는 어떻겠네 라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상당히 간단하면서도 중요한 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원리를 아시게 되면 어, 차트를 보실 때 차트에서 어떤 말을 하는 게 보일 거예요. 차트가. 어, 그렇다는 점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싶었고, 해당 영상이 너무 부끄럽게 제가 찍어가지고 조금만 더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어, 다음에도 혹시나 도움되는 게 있으면 한 번 더 가지고 오도록 할 텐데, 여러분들이 정말 원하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솔직히 조회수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너무 잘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댓글로 적어주세요. 어떤 게 궁금한 거, 어, 어떤 거를 찍었을 때 조회수가 잘 나올 것 같은지를 찍어주세요. 어차피 조회수가 잘, 나, 잘 나온다는 뜻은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게 영상이 잘 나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도움이 될 것 같은 그런 기법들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것들, 그런 것들 댓글로 적어주시면 그런 거에 대해서 기본적인 원리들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 사실 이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공부방에서 설명을 해가지고 제가 이때까지 어, 설명을 딱히 안 하고 있었던 거예요. 공부방에서는 어, 이런 거보다 조금 더 어, 깊숙하게 공부를 하기 때문에 설명을 안 드리고 있었는데, 어, 구독자를 일단 올리려면 이런 것도 잠시 풀어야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있으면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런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